안녕하세요. 편한 IT 리뷰 더신자입니다. 삼성의 언팩 행사가 이제 한 달 앞으로 다가오면서 사실상 거의 모든 정보들이 하나둘씩 유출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폴드3와 플립3에 대해 디테일하게 알아보려 합니다. 먼저 갤럭시 Z 플립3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. 이번에 투톤 디자인으로 출시하고 외부 디스플레이도 커지게 되면서 삼성의 하반기 제품 중에 개인적으로 가장 기대가 되는 제품인데, 이번에 다양한 공식 렌더링이 유출되면서 자세히 비교해볼 수 있었습니다. 먼저 각진 디자인은 아니지만 이전 모델과 비교시 변경된 부분이 있는데 바로 힌지 부분. 확실히 1, 2세대 제품과는 달라진 모습입니다. 좀 더 날렵해졌다고 해야 할까요? 깔끔해진 모습이죠. 그리고 측면을 살펴봐도 이전에는 끝부분이 많이 둥글었다면 이제는 좀 더 각졌다고 표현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이런 사소한 디테일이 이번 플립3로 끌리게 만들어주는 것 같고 실제로 보게 되면 상당히 만족스러울 것 같네요. 특히 이전 갤럭시 Z 플립의 공식 렌더링을 보면 미러 퍼플이 상당히 예쁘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공식 렌더링은 예쁘기는 한데 뭔가 좀 실물을 잘 표현하지 못했다고 봐서 이번 Z 플립3는 렌더링이 이 정도라면 실물은 얼마나 괜찮을지 좀 벌써 두근두근 거립니다. 그죠? 색상은 개인적으로 퍼플이 가장 마음에 들지만 또 메인 컬러가 그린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서 그린이 어떻게 나올지도 좀 궁금해지네요. 사실 메인이라고 다 예쁜 것은 아니지만요. 그리고 수화브 스피커 부분도 변경된 것을 알 수 있는데 기존 Z 플립의 경우 스피커가 모노 스피커였습니다. 그래서 이번 Z 플립3는 스테레오 스피커가 들어가길 바라고 있는데 이번에는 스테레오가 될 것으로 보이죠. 플립3의 무게는 변화가 없을 것으로 보이고 가격의 경우는 소폭 낮게 책정되어 출시될 것 같은데 플립3의 경우 정말 많은 기대가 됩니다. 특히 플립은 삼성에서 액세서리들도 신경 써서 출시를 해주기도 하고 삼성 제품 중 디자인은 탑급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번 하반기에 출시하는 플립3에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다음은 갤럭시 Z 폴드 3입니다. 역시 외부 디자인의 디테일한 변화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 먼저 힌지 부분의 변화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이전 갤럭시 Z 폴드 2와 비교했을 때 확실히 힌지 부분이 얇아졌다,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요. 폴드는 힌지 부분이 튀어나와 있어서 전면에서 봤을 때 살짝 좌우가 언밸런스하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는데 이번에는 그 부분이 최소화되면서 확실히 깔끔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. 또 상단 부분을 확인해보면 역시 이전과 다르게 좀 더 플랫하게 변경이 되고 깔끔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죠. 특히 유출된 상세 스펙에 의하면 기존보다 두께가 줄어들었다고 합니다. 이번에 무게도 소폭 감소할 것이라 하는데 폴드에서 문제라고 이야기되던 것이 두께와 무게였죠. 그 문제점들이 이전 모델보다 개선해서 나올 수 있다면 사용자분들에게 꽤 큰 만족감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전면을 살펴보면 이전과 같이 펀치 홀 카메라가 확인되는 것을 알 수 있으며 이번 렌더링에서는 내부 펀치 홀 카메라가 옅게 확인이 됩니다. 이곳에 카메라가 있다 정도를 보여주는 렌더링일 가능성이 있겠네요. 이번에 언더 디스플레이 카메라 UDC, 화면 아래로 카메라를 숨기는 기술이 적용된다 하니 다양한 콘텐츠들을 풀 스크린으로 즐길 수 있겠습니다. 또한 색상의 경우 밝은 색상이 추가되어서 어두운 색상만 있던 전작과 달리 선택지가 늘어났습니다. 물론 가장 무난한 블랙, 메인이 될 그린 색상도 존재하고요.
여기에 S펜이 사용 가능해진다는 점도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. 내부 수납은 불가능하지만요. 그리고 어제 갤럭시 워치 4에 대해 말씀드렸었는데 액티브 모델이 메인격인 워치로 이름이 변경되면서 기존의 워치는 어디 갔냐 하실 수 있는데 기존의 워치는 이전처럼 클래식으로 이름이 변경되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스마트워치는 스마트워치다워야 한다고 생각을 해서 워치보다는 액티브 디자인을 더 좋아하는 편인데 아무래도 삼성에서도 액티브를 메인격으로 밀어주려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. 그래도 클래식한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역시 워치4 클래식일 텐데 이전과 다르게 색상이 하나로 깔끔하게 통합이 되어서 이 부분에서 만족감을 찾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사이즈는 세 가지로 42, 44, 46mm로 출시되며 밴드 사이즈는 20mm로 제공된다고 합니다. 자, 오늘은 곧 출시될 제품들에 대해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변화하는 부분을 살펴봤는데요. 확인해보니 이런 부분들이 만족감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떤 제품이 가장 기대가 되시나요? 더 재밌고 더 유익하고 편안한 영상들이 계속 업로드 예정이니까요. 구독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